자, 가보자. 오늘도 실패하면 좀 약간 지금 한 거의 솔직히 이십삼 융합 보호권 없이 시도한 게 이제 한 일곱 번, 여덟 번 됐는데 여덟 번 정도 해가지고 지금 한 개 붙고 일곱 번 실패한 거야 지금. 그 문제 좀 있, 있긴 해. 자, 가보죠. 삼십이 퍼센트 이번에 붙어야 돼. 웬만하면 붙어야 돼. 웬만하면. 아, 드디어 왔다. 와, yes, 드디어. 와, 드디어. 씨야, 드디어. 씨. 와, 드디어 거의 아홉 번째 만에 두 개 붙네요. 야, 아홉 번째 만에 두 개야, 두 개. 와, 아유, 이거 고통이다 이거 진짜. 와, 됐어, 됐어. 올라갔어. 야, 허리가 허리. 허리, 허리, 허리. 허리 up. 허리, 허리, 허리. 와, 붙긴 하네. 이 느낌 이대로 하나, 둘, 셋. 우와! 그래, 오늘 날이야. 야, 역시 된 날 된다. 이거다. 아, 어제가 안 된 날이었고 오늘이 된 날이었네. 와, 좋아, 좋아, 좋아. 야, 어깨도 가. 야, 분위기 좋은데 어깨가 어깨. 이 분위기 이대로. 무기는 안, 안 누를 거예요. 이 분위기 이대로 하다가 갑자기 막 무기 해, 해가지고 막 떨어져. 이거 은근히 물타기 조심해야 돼. 지금 어깨는 실패해도 돼. 그래서 어깨는 실패해도 되니까 누르는 거야 이거는. 그쵸? 실패해도 리스크 적은 거. 어깨야. 고! Yes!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오늘. 야, 씨, 그렇지. 야, 야, 스페거 빵빵하게 하는구만 오늘. 와, 좋았다. 아니, 삼 연속 붙었어 갑자기? 와, 육 연속 실패하다가 한 번에 갑자기 삼 연속 또 뚜루룩 딱 붙어버리네 이게. 한 번에. 아, 와, 지렸다. 아니 이게 신기해 게임이. 좋아 좋아. 오늘 날이야. 전광판. 야, 전광판 좀 지리긴 했다. 전광판. <laughs> 이십삼 붙고 또 붙고 또 붙고. 유후.